아름다운 이 땅에 달구벌판에 삼성라이온즈가 터잡으시고 사 년 연속 정규 시즌 일 위 하더니 시즌 내내 훌륭한 선수도 많아. 아시안게임 금메달 감독 류중일, 삼백 선발 배영수, 팔삼진왕 밴덴헐크 에나도 이뻐, 대주자는 강명구, 짝수회 징크스 날려버린 장원삼, 고수비는 상수, 대수비 상수, 삼성은 흐른다. 백타점은 기본빵 승장 이승엽, 몸개그는 내꺼다 웃음 박석민, 삼십 홈런 때렸다 캡틴 최형우, 몸값 착한 에프에이 성실 박한이, 명품 커브 윤성환 아무도 못 쳐, 최다 이닝 차우찬, 셀프 면제 안지만 팔 회 수오신, 해결사는 채태인, 칠사년생 진갑용, 육삼년생 류중일, 신인왕은 박해민, 명불허전 임창용, 역사는 흐른다. 삼성이 우승한다.